안녕하세요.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장 김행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최하는 국제농업박람회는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한국 농업의 세계화 전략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AI 기술과 농업의 결합, 기후위기 극복, 농산물의 수출 판로 확대까지 지속 가능한 농업의 발전을 위해 다채로운 논의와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혁신, 변화, 발전, 미래 이런 것들을 모두 담았습니다. 한국 농업의 현 주소를 확인을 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국제농업박람회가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제시하는 새로운 나침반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농업이 세상을 바꾼다. 이천이십오 국제농업박람회 화이팅!